저는 2025년 한 해 동안 주일마다 성도들께서 읽으셔야 하는 Reading Jesus의 성경 본문 중에서 한 본문을 택해서 설교함으로써 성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2025년 나성한인교회 강단에서 행해지는 모든 설교는 금요 예배와 새벽 기도까지 포함해서 전부 Reading Jesus의 본문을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께서는 지금 Reading Jesus를 피하실 길이 없습니다. 강단에서도 Reading Jesus, 소그룹에서도 Reading Jesus, 심지어는 이제 카톡도 카톡하고 울지 않고 Reading Jesus 하고 울 것 같아요. 카톡에서도 Reading Jesus. 성도 여러분, 이 피하지 못할 인생의 여러 가지 것들은요, 빨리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것이 가장 쉬운 것입니다. 이제 성도들께서 함께 열심으로 읽어나가 주시고요. 저는 오늘 첫 시간으로 창세기 1장, 2장, 3장에서 뽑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성경 전체의 주제이자 패턴인 창조, 타락, 회복에 대하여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 먼저 창조와 타락을 한 묶음으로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성경의 첫 책인 창세기 첫 장 첫 절, 우리 슬라이드 참조하셔서 창세기 1장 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감격적인 문장이죠. 감정이 없이 읽는 신문 기사가 아니고 경이로움으로 읽어야 하는 싯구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위대한 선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계신가 아닌가 신존재 질문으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신 것은 너무나 당연한 전제이기 때문입니다. 정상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세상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가 있다는 것을 압니다. 로마서 1장 20절의 말씀이죠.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광대한 하늘, 해와 달과 별들, 산과 바다와 동물과 식물들, 이 세상 만물을 바라보는 자는 그 누구나 압니다. 능력이 무한하시고 지혜로우신 창조주가 계시다는 사실을 누구나 압니다. 욥기 12장 7절 8절 9절에서 말씀합니다. 이제 모든 짐승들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짐승도 새도 물고기도 다 자신들을 창조한 창조주 하나님을 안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무신론자들은 저절로 되었다, 우연히 된 것이다, 이렇게 하는데, 성도 여러분, 세상 만물 가운데 저절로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어디 있습니까? 진화의 법칙에 따라 만들어졌다 하는데, 그러면 그 법칙은 도대체 누가 정하고 만든 것입니까? 의사인 레지 앤더슨이 쓴 Appointment with Heaven이라는 천국과의 약속이라는 책에서 무신론자인 의대생이었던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는지에 대해 쓰고 있는데요. 해부학 수업 시간에 연고 없이 죽은 노숙자의 팔 하나를 해부하게 되었는데, 그것을 해부하면서 이루 말할 수 없는 충격을 받습니다. 손과 발의 구조가 너무나 정교하고 피부 하나하나, 신경조직 하나하나, 뼈의 구조 하나하나 상상할 수 없이 섬세하고 신비로워 눈물을 흘리면서 고백하면서 해부를 합니다. 하나님이 만드셨군요. 하나님이 살아 계시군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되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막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선하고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시편 19편 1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마치 하나님을 아티스트처럼 묘사하고 있죠. 밤하늘의 은하수와 수많은 별들을 바라볼 때 초월적인 아름다움과 장엄함에 우리는 언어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길가의 작은 들꽃도 자세히 살펴보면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을 다 담고 있는 소우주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창세기 1장을 보시면 하루하루마다 창조가 이루어지면서 하나님께서 감탄하시죠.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빚으시고 창조를 완성하신 여섯 번째, 보시기에 어떻게 해요? 심히 좋았더라. 오늘 본문 일곱째 날을 안식일로 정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을 뛰어넘어 거룩하게 하십니다. 창세기 2장 3절 성도 여러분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시작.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그리고 거룩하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에는 죄악과 죽음과 고통이 없었습니다. 그것들은 껴들어온 것입니다. 흔히 우리가 타종교의 장례식에 가보면 죽음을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묘사해요. 봄이 되고 여름이 되고 가을이 되고 마침내 겨울이 되어 나뭇잎들이 떨어지듯 죽음은 자연의 일부이고 자연스러운 과정의 하나다. 디즈니의 만화 영화 라이언 킹에 나오는 Circle of Life의 노래처럼 죽음을 태어나서 살다 죽는 자연스러운 순환의 한 과정으로서 묘사하고 있는데, 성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죽음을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죽음은 생명의 자연스러운 순환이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죽음을 창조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장과 2장 어디에 하나님께서 죽음을 그림자라도 그림자 어디에라도 숨겨놓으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없죠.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영원히 살도록 창조된 창조물로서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죽음은 항상 낯선 침입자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죽음이 찾아올 때 우리는 다 놀랍니다. 다 당황합니다. 전부 탄식합니다. 그리고 저항합니다. 죽음을 깊이 연구한 퀴블러로스라는 학자는 죽음에 맞닥뜨린 인간이 겪는 과정을 5가지로, 5단계로 그렇게 정리했죠. 첫 번째가 뭐죠, 성도 여러분? 부인, denial. 그리고 두 번째는 분노, anger. 세 번째는 협상, bargaining. 네 번째는 우울, depression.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수용, acceptance. 죽음을 받아들이는 과정을 5가지로 설명한 거죠. 암에 걸려 6개월밖에 남지 않았다는 소식을 갑자기 듣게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의 반응은 설마 사실이 아닐 거야, 이런 부정의 단계, denial의 단계를 걸칩니다. 그래서 다른 검사도 해보고 다른 의사를 찾아가 second opinion도 구해보고, 그러다가 그것이 사실인 줄 알면 분노의 단계를 걸친다고 해요. 왜 하필 나에게, why me? 내가 뭘 잘못했길래? 하나님 도대체 왜 저에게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절대자에게, 하나님에게 bargaining, 협상을 합니다. 아이가 클 때까지만 저를 살려주세요. 열심히 신앙생활 할 테니 주님 고쳐주세요. 그래도 현실이 바뀌지 않게 죽음이 다가오면 그때는 깊은 depression, 절망감에 빠지게 됩니다. 처음부터 죽음을 수용하고 평안하게 죽음을 통과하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성도 여러분, 왜 그런가요? 만약 죽음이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라면 왜 이렇게 우리는 죽음 앞에서 부인하고 분노하고 협상하다가 깊은 우울과 절망감에 빠지게 되는 걸까요? 소설가 박완서 씨가 아들을 잃은 후에 한 말씀만 하소서라는 수기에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내 아들이 죽었는데도 기차가 달리고 여전히 계절이 바뀌고 아이들이 유치원 가려다 버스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까지는 참아줬지만 88 올림픽이 여전히 열린다는 건 도저히 참을 수 없을 것 같다. 내 자식이 죽었는데도 고을마다 성화가 도착했다고 잔치를 벌리고 춤을 추는 걸 어찌 견디랴. 아, 내가 만일 독재자라면 88 올림픽 내내 아무도 웃지 못하게 하련만. 성도 여러분, 죽음이 자연스러운 거라면 왜 죽음에 대해 이토록 분노와 역겨움에 가까운 그런 감정을 느끼는 걸까요? 왜일까요? 죽음이 우리에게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원래 영원히 살도록 창조된 영적인 존재이기에 죽음은 언제나 우리에게 낯선 침입자로 다가오는 겁니다. 그래서 죽음이 다가올 때 우리는 가능한 한 죽음을 멀리 달아나려 하고 부인하고 분노하고 협상하며 절망하는 것입니다. 죽음은 절대 창조의 일부가 아닙니다. 선하고 아름답고 거룩하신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껴들어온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왜 죽음이 선하고 아름답고 거룩한 세상에 이렇게 끼어들어오게 되었을까요? 이것이 바로 창세기 3장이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건데 성경의 대답이죠. 그것은 인간의 타락 때문입니다. 인간이 생명이신 하나님을 등지기 시작하면서 자기의 욕망을 내세워 선악과를 따먹기로 선택한 결과 껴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경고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생명을 주신 창조주 하나님을 등지고 자신의 욕망을 따라 살려고 선택할 때 죽음과 죄악과 고통이 껴들어온 것입니다. 우리 테네시 윌리엄스의 희곡 제목대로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처럼 하나님을 등지고 나의 욕망을 엔진으로 삼아서 내달리는 인생의 끝은 절벽이요 낭떠러지요 죽음인 것입니다.
이게 황당하긴 해도 슬픈 기사인데요. 한 달 전쯤 제가 신문 기사를 보았는데 인도의 청년 3명이 핸드폰에 구글 맵만 믿고 차를 몰고 다리 위를 달리다가 15m 아래로 그냥 추락사했습니다. 공사 중이었는데 연결된 다리로 착각해서 안내한 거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등지고 자신의 욕망을 따라 가도 된다고 생각하며 선택하며 나간 결과 죽음과 죄악과 고통이 판도라의 상자가 열린 것처럼 창조세계 안으로 쏟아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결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창세기 3장 14절에서부터 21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뱀은 사탄에게 자신을 도구로 내어준 대가로 저주를 받아 평생 배로 기어다니게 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동물의 세계가 저주가 임하게 되고 여러 가지 변형과 기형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와에게는 임신의 고통이 더하게 되고 남편을 갈망하나 만족하지 못하고 오히려 다스림을 받는 육체적인 고통, 정신적인 고통, 관계의 고통을 겪게 됩니다. 아담에게는 어떤 형벌이 주어지나요? 17절 말씀, 아담에게 이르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노동의 고통, 먹고 살아야 하는 생존의 고통이 뒤따르게 됩니다. 그 속에서 인간들은 서로 경쟁하며 다투며 싸우게 됩니다. 역사의 모든 전쟁과 분쟁의 씨앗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제 주목할 것은 성도 여러분, 땅도 자연도 저주를 받았습니다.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이제 더 이상 에덴 동산이 아닙니다. 18절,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자연이 저주를 받아 더 이상 인간에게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거대한 회오리, 화산, 지진, 태풍, 쓰나미, 산불, 오늘 우리가 직접 겪고 있는 그런 대재앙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창세기의 설명은 하나님께서 선하고 아름답고 거룩하게 만드신 이 창조 세계에 인간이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등진 결과 이 세상의 죽음과 죄악과 고통이 껴들어오게 되었다고, 창조세계 전체가 죽음으로 달려가게 되었다고, 우리는 그 현실을 지금 살고 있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19절 말씀, 성도 여러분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흙으로, 시작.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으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게 되는 죽음에 삼켜지는 운명을 겪게 됩니다. 이제 성도 여러분, 놀라운 것은, 정말 놀라운 것은 이 타락이 마지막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다 끝났구나 여겨질 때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43장 19절의 말씀, 보라 내가 무엇을 행합니까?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낼 것이라. 타락의 현장에 하나님께서 길을 내십니다. 에덴에서 쫓겨난 그 에덴의 동쪽에서 하나님께서 강을 내십니다. 창조와 타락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오늘 우리에게 회복의 약속을 주십니다. 이 회복의 약속은 단순히 타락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회복이 아닙니다. 단순한 에덴 동산의 복원이 아닙니다. 이것은 에덴 동산의 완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의도하셨던 요한계시록에서 증거하고 있는 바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창조의 완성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가 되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답고 거룩하신 창조 세계를 관리하고 다스리게 되는 창조의 완성을 약속하고 계시는 거죠. 회복을 약속해 주시되 한참 뒤에 하시는 것이 아니라 타락의 현장에서 즉시 아담과 하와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이제 오늘 창세기 본문에 하나님의 약속이 두 가지로 나타나 있는데요. 첫 번째 약속은 말씀으로 주어집니다. 우리 15절 말씀, 성도 여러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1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고. 누구에게 주신 말씀인가요? 뱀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인류를 향한 약속입니다. 악의 근원인 사단의 머리를 짓밟는 여자의 후손을 주시겠다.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죠. 그가 발꿈치가 상해도 반드시 악을 제거할 것이라는 승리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이 구약에서 이사야 7장 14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뭐라고 합니까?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예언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 마태복음 1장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구원을 이룰 메시아를 약속해 주시죠. 두 번째 약속은 하나님의 행위입니다. 21절 말씀 성도 여러분 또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담과 하와는 자신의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 잎으로 임시로 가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더 오랫동안 가릴 수 있는 가죽옷을 지어 입혀 주십니다. 가죽옷을 지으려면 성도 여러분, 누군가가 피를 흘리고 죽어야 합니다. 구약에서는 제물로 드릴 어린 양의 살과 피를, 신약에서는 마침내 우리의 죄를 영원토록 덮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타락의 현장에서부터, 창세기 3장에서부터 십자가를 통한 놀라운 구원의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일부터 이제 우리 함께 창세기 1장부터 시작해서 읽으실 텐데, 창조, 타락, 회복의 이 패턴을 늘 기억하시고 읽으시면 성경을 읽는데 큰 은혜가 됩니다. 성경의 장절마다 배어있는 복음의 패턴입니다. 자, 창조, 타락, 회복. 이것이 패턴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지만 인간이 타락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으시고 그들을 회복하십니다. 창조, 타락, 회복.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당신의 친백성으로 삼으셨지만 창조, 우상숭배로 타락을 합니다. 그러나 바벨론 포로에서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창조, 타락, 회복. 하나님께서 다윗을 불러내어 그를 기름 부어 왕으로 삼아 주셨지만 창조, 범죄함으로 타락합니다. 그러나 다시 왕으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창조, 타락, 회복. 복음의 패턴이고 복음의 무늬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개인적인 삶 속에서도 깊이 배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시고 많은 은혜를 주셨음에도 우리는 늘 하나님을 등지고 죄를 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해 하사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창조, 타락, 회복의 패턴이 절절히 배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이제 영상을 보시고 내일부터 Reading Jesus를 시작하시면서 회복하시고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받아 누리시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